신당입니다.
자연스럽게 다시 한번 한번 다시 시작.
안녕하세요. 연희신당입니다. 밤늦게 이렇게 하고 있어요. 피곤해 죽겠어요.
선생님, 올해 이천십구 년 기해년에 아홉수, 아까 선생님 말씀도 아홉수가 굉장히 안 좋다고 하셨는데 그럼 이 아홉수는 좀 어떻습니까?
올해 어, 아홉수 아홉수 그러는데 아홉수는 구십일 년생 양띠가 아홉수요.
네.
팔십일 년생 닭띠가 아홉수요. 칠십일 년생 돼지띠, 육십일 년생 소띠, 오십일 년생 토끼띠가 올해 아홉수가 되네요. 아홉수는 우리가 구에서 십을 넘어가고 십구에서 이십을 넘어가고 삼십구에서 사십을 넘어갈 때에 이렇게 십 년 주기를 넘어가, 넘어가면서 턱걸이라고 하죠. 그 턱걸이를 넘어가야지 그 다음 이 나이를 먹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나이를 넘지를 못하면은 어려움이 따르고 수명이 이렇게 짧아지고, 어, 또 이 단명수가 있고, 어, 집안에 우환이 있는, 있다 그래서 라고 아홉수, 아홉수 그러나 봅니다. 근데 아홉수라 해서 다 그렇게 어렵고 다 힘들고 그러지는 않아요. 모든 것은 마음에 마음먹기 달려있는 것이고 생각하기 나름이 아닐까 그렇게 싶어요. 그리고 올해, 올해 그 아홉수에서 가장 힘든, 어, 어려, 힘든 나이는 아마 육십일 년생, 어, 소띠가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소띠생들은 아홉수를, 어, 넘어가시는데, 어, 이렇게 몸수가 좀 안 좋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어, 삼재, 들어오는 삼재라서, 어, 악삼재에 걸릴 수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매사에 조심하시고 먼 길 나서지 않으시고, 어, 그러신다 한다면은 뭐 크게 사고수에서 이렇게, 어, 크게 뭐 어려움은 없다고 봅니다.